사도행전 6장 말씀을 읽는 날인데요. 사도행전 6장에서는 교회 가운데 사도들 외에 7명의 일꾼을 세우게 된 배경이 무엇인가 소개해 주고요. 또 그 가운데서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 복음을 전하는 중에 많은 사람들과 논쟁이 붙어서 마침내 공회 앞에 또다시 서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6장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교회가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부흥해가는 일들이 계속되는데 그 가운데도 역시 또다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이 7명의 일꾼이 세워지게 되는 그런 근거가 된 것을 알게 되죠. 믿는 사람들의 수가 많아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니까 크게 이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이 두 부류로 갈라지게 되는데, 헬라파 유대인들 그리고 히브리파 유대인들, 이 사람들 사이에 마찰이 일어나게 됩니다. 제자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디 출신인가 하는 그 출신의 사람들이 마음을 빼앗기면서 교회 가운데서 여러 불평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 중심적인 주제는 뭐였냐면 과부를 구제하는 그 문제로 인해서 이런 마찰이 빚어지게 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헬라파 유대인들, 그러한 사람들이 이렇게 구제하는 목록에서 제외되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는 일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당시 이 팔레스틴 이외의 출신 배경을 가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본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용하는 히브리어나 아람어보다도 헬라어를 더 잘 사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헬라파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본적인 배경은 다 유대인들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로 살고 있었던 이 팔레스타인 이외의 지역, 그리고 헬라어를 더 잘 사용하는 사람들, 이렇게 이런 사람들 헬라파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이 히브리파 유대인 혹은 히브리파 사람들은 주로 이 팔레스타인, 이 본토에서 태어난 사람들, 그리고 언어적으로는 이 아람어나 히브리어를 더 잘 사용하는 사람들, 본토 유대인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출신 배경이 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기우는 거죠. 과부를 구제하는 이런 일에 있어서도 어떤 사람들을 먼저 챙기느냐, 자기 출신의 사람들을 먼저 막 챙기다 보니까 이에 대한 불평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지켜본 사도들이 안 되겠다 생각한 것이죠. 어떻게 할까를 아마 신중히 고심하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한 문제를 풀어가는 이 사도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 사도들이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이 접대하는 이 일들로 지나치게 마음을 빼앗기는 것은 마땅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여기 접대한다라는 말이 등장하죠. 2절 말씀에 보면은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접대라는 말 밑에 설명이 붙어 있죠. 무슨 말이냐면 재정 출납을 뜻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있다 보니까 자신들의 소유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 유익을 위해서 내어놓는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사회적인 약자였고 도움이 필요했던 사람들을 계속적으로 돕는 일들을 많이 힘썼던 겁니다. 나눔과 구제에 힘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접대하니까 괜히 우리식의 이해를 하게 되면은 괜히 오해를 우리가 하게 돼요. 구제하는 것을 뜻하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이 7명의 일꾼을 세우기로 이야기를 하고, 자신들은 말씀 가르치는 일, 전하는 일, 또 기도하는 일들에 힘을 기울이겠다, 전무하겠다, 이렇게 말하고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일들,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장 먼저 생각하면서 문제의 실마리를 풀어가고 있는 사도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일들, 은혜가 충만하고 교회가 건강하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이런저런 불평거리가 교회 안에는 항상 생겨나게 되죠. 이 땅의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없습니다. 이 땅의 교회는 항상 불완전함을 가지고 있는 교회라는 거죠. 그럴 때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때 과연 그 문제를 어디로부터 풀어가느냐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데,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본으로부터 그 문제를 찾아가는 자세를 잘 보여주고 있죠. 7명의 사람들을 세워서 이들로 하여금 교회의 살림살이를 맡아서 나누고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는 겁니다. 자격 조건에 대해서 뭐라고 제시하느냐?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 자기 방식이나 자기 뜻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리고 모든 신자들로 하여금 칭찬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뭐라고 말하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들이 조치를 하고 말하자 온 성도들이 어떻게 하느냐, 7명의 일꾼을 세우게 됩니다. 그 7명의 명단 표현되기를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렇게 7명의 사람을 세웁니다. 이것은 사도들이 지정해 세운 게 아니고 사도들은 그 조건을 제시하고 7명을 선출하라 이렇게 한 것이었고, 온 신자들이 자신들이 모여있는 모임 가운데서 이렇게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칭찬받는 사람들을 뽑도록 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일꾼을 세우는 과정과 매우 비슷하죠. 그런 원리를 따라 세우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이 이름들을 보게 되면 히브리파 사람들보다는 거의 헬라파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만약 사도들이 지정해서 그렇게 세웠다 그러면 사도들이 원망의 대상이 되었을지 몰라요. 그러나 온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청거하고 이렇게 세운 7명의 일꾼들 대부분은 헬라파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온 무리에서 선택된 이 7명의 사람들에게 사도들이 기도하고 안수해서 그들을 일꾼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있게 되었는가? 7절 말씀에 설명해 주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졌고 허다한 제사장들 같은 경우에도 자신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는 종교로 개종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7절에 한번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교회가 어떤 위기를 만났고 어려움을 만났는데 그 문제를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으로부터 그 문제를 풀어가다 보니까 그 결과 오히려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하게 되는 일이 따라왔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퍼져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의 깊은 내면으로부터 그들의 말하는 것, 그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모습 속에, 그리고 이 사람에서 저 사람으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나가는 것, 이것이 말씀이 왕성해져가는 모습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세워진 이 일꾼들 가운데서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큰 기사와 표적을 사람들 가운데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고 그 말씀이 참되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방식이 기사와 표적을 동반하게 하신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스데반과 더불어서 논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본문 9절과 10절에 보면요. 이 자유민들의 회당들 가운데, 이 자유민들의 회당 그러면 헬라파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을 뜻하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두 회당에서 온 사람들, 특별히 구레네와 알렉산드리아인들의 회당에서 온 사람들, 또 하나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 이 사람들과 더불어서 스데반과 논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자유민들의 회당이라고 할 때 이 자유민은 뭘 뜻하냐면 역사적으로 주전 63년에 로마가 유대를 정복해 가는 과정에서 포로가 된 사람, 그리고 노예 신분에 있는 사람들을 해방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자유민들이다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이 자유민들의 회당 가운데 우리가 금방 이야기했던 것처럼 구레네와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사람들, 또 한편으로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과 더불어 스데반과 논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스데반을 이 사람들이 당해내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을 돈으로 사가지고 거짓 증인을 세우고 이 스데반을 고소해서 이 스데반을 산헤드린 공회 앞에 또다시 세우게 되는 것이죠. 11절 말씀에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였다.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라고 돈으로 매수해서 말하게 한 다음에 공회에 세우게 된 것입니다. 12절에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서 공회에 세우게 되죠. 그리고 이 거짓 증인들이 어떻게 말하느냐, 13절 14절 보면 율법과 성전을 거슬러서 말하기를 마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은 율법을 거슬러 말하고 성전을 거슬러 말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14절에 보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우리가 들었다 이렇게 거짓된 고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설명해 주기를 15절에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죠. 근데 그 모습이 어떻다고 말합니까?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뭘 말해줄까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그의 편에 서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내일 읽어가는 이 7장의 말씀에서는 이 스데반의 긴 설교가 등장하는데, 과연 그 거짓된 고소자들이 말한 것처럼 율법과 성전을 거스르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한 쭉 이야기를 하면서 도리어 오히려 범죄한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믿을 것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것도 공회 앞에서 하는 긴 설교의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기를 다 고소하고 자기를 잡아서 종교 재판에 넘기고 그 재판을 통해서 그를 협박하고 공갈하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차근차근 구약의 역사로부터 설교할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들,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것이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이루어진 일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몇 가지 생각을 합니다. 교회 가운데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이 생겨날 때 그 문제를 풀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교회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무엇이 가장 본질적인 것인가를 찾아가는 것으로부터 문제를 풀어갈 때 그 문제가 적절하게 해결이 되면서 오히려 교회가 더 든든히 서가는 일이 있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되죠. 대부분 사람들이 논쟁이 벌어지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다 어디로부터 가느냐, 말 하나하나 그거 가지고 따지고 들어가는 쪽으로 문제를 더 크게 야기시켜버리는 일들이 많습니다. 사람의 싸움이 별것 아닌 것처럼 시작이 되다가 나중에는 죽일 듯이 가다가 사람도 죽이는 일이 생겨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문제들이 생겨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문제로부터 엉뚱한 쪽으로 가서 결국 크게 상처를 입히고 상처받는 일들이 생겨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가장 신앙의 근본으로, 기본으로 돌아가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어요. 그러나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가느냐 하는 데 있어서는 그 교회가 참 건강한 것인지 건강하지 못한지를 분명하게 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자세를 갖고 힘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교회가 잘 세워지는 것은 각자에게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하는 일에 있는 것이죠. 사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 기도하는 일에 힘을 기울이고, 교회 안에서 세움받은 일꾼들은 교회 여러 살림살이들을 잘 또 감당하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세워진 일꾼들은 교회 재정 출납만, 구제만, 나눔만, 봉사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일에 있어서 대단히 놀라운 그런 자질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가운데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잘 감당하는 자세만이 아니라 교회 가운데 모든 재직들은 주의 복음을 전하고 그 말씀에 대한 확신이 함께 동반이 되는 그런 일꾼들이 되어야 하겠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스데반은 진리에 입각해서 참된 증거를 하는 반면에 이 반대하는 사람들은 돈으로 매수해서 거짓 증언을 공회 앞에서 계속 펼쳐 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된 진리를 가진 자가 갖는 그 모습과 태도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이 땅에서 참된 진리를 소유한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이런 것을 마음에 기억하면서 이 하루를 또 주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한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앞서가시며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교회가 말씀 가운데 서가고 많은 믿는 사람들의 무리가 생겨나면서 교회 가운데 이런저런 문제들이 발생하지만 그 문제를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본질로부터 문제를 풀어가는 사도들의 모습을 보고 그 문제 때문에 교회 가운데 귀하고 또 필요한 일꾼들이 세워지면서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는 모습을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세우시고 또 교회 가운데 많은 일꾼들을 세우시는 주님, 교회 가운데 발생하는 많은 일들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들이 생겨나지만 그런 일들 앞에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으로부터 그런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이 땅의 교회들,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문제로 인하여 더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흥왕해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참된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임을 언제나 기억하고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늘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